여러분들이 우리 용인에 와서 창업 준비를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대한민국의 희망, 이것을 기대합니다.
이런 대회에 저희가 일개 후원 언론 매체로 참여를 하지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오늘 경진대회 수상자 그 팀들로 알고 있는데 축하드리고요. 대한민국의 미래가 여러분들한테 골고루 짊어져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기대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누구나 창업을 하시면 반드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얼마나 잘 어떻게 열심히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네. 네, 여러분들 아직 상이 많이 남았으니까요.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, 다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빛나는 긍정적 소신을 갖고 길이 목표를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. 여러분, 장시간 수고 많으셨고 대단히 감사했으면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.
화이팅! 네.